제 차가 1,400만 원인데 3천만 원이야? <laughs> 되게 비싸네. 오늘 아이템 매니아가 해봤다에서는 스마트폰으로 그 PC게임을 구동해보는 거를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해요. 오늘 그 구동시킬 게임은 어떤 거냐? 바로 스타크래프트입니다. 얼마 전에 블리자드에서 스타크래프트 그 리마스터 버전을 내놓으면서 기존의 스타크래프트 9 버전 있잖아요. 공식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배포 중이니까 블리자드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셔가지고 하시면 돼요. 우선 이 스마트폰에서 그 PC게임을 구동시키기 위해서는 별도의 어플리케이션이 필요한데, 위뮬레이션이라는 그 어플리케이션들을 좀 많이 추천들을 해주시더라고요. 위뮬레이터라는 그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3년 전부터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최신 핸드폰에서는 플레이가 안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서칭을 더 해봐가지고 찾은 애플리케이션이 이제 보면은 EXA 기어라는 이 어플리케이션인데요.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이제 다운 받으셔가지고 바로 실행 가능하시고요. 자, 어플리케이션을 키면은 딱 이렇게 바로 화면 분할되면서 보면은 여기 브루드워 있죠. 브루드워 EXE 버전 위에 거 들어가서 보면은, 근데 여기 보면은 문제가 뭐냐면 trial launch라고 돼 있어요. 기간 무료고요. 그 이상부터는 유료예요. 엄밀히 따지자면은 어플리케이션 자체가 유료 버전인 거죠. 게다가 좀 비싸요. 17,716원으로 돼 있으니까 저는 아직까지 무료 버전 기간이기 때문에 딱 실행을 해보면요. 자, 이렇게 스타크래프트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. 네네.
PC게임 어렵게 에뮬레이터 돌리는 것보다 그냥 리니지 M 하는 게 낫지 않아요?
PC게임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고 리니지M이? 그러면은 사실 그렇죠. 근데 제가 리니지를 해본 적이 없어요. 지판검인가? 그 지팔아서 산 검? 그 되게 비싸다는데.
그 현금으로 3천만 원 내로 거래된다는 건데.
3천이요? 제 차가 1,400만 원인데 3천만 원이야?
<laughs> 리니지 M에서도 그 집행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
리니지M에서도? 그럼 또 우리 아이템 매니아 또 깨알같이 홍보 한번 하고 가야죠. 저희 아이템 매니아가 10년 넘게 거의 리니지 아이템 거래 1등 기업이다 보니까, 그리고 리니지M 이제 나오는 거 관련해서도 계속 그 리니지M 그 아이템 거래 준비를 하고 있고요.
역시 아이템 거래는 아이템 매니아다. 그런 거죠.
뭐 그런 거죠. <laughs> 그러면은 오늘 아이템 매니아가 해봤다 스마트폰으로 PC게임 구동하기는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, 스마트폰에서 돌아갈 수 있는 게임이 아무래도 그 좀 막 full 3D 이런 거는 좀 힘들고요. 그 다음에 스마트폰에 저장 가능할 정도의 용량, 그러니까 좀 적은 용량의 옛날 게임들이 많겠죠. 디아블로 2를 구동하시는 유저분들도 상당히 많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집에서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 아이템매니아가 해봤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템매니아.